출현했고, 그 다음에 신라 말에 가서야 무안이라는 지명이 출현했고, 전라도, 전라남도는 훨씬 뒤에 출현했죠. 이걸 이해하셔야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어, 그 마침 이번에 그 에, 봉대산성에서 그 후백제 청, 청동인장이 발견된 것을, 출토된 것을 기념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이것은 그만큼 예, 해제가 요충이었다는 거예요. 지금이야 어, 그야말로 도서벽지죠. 어, 거의 뭐랄까 어, 절해고도 어는 아니지만은 예, 반도인 아주 그런 끄트머리에 있는 예, 지역이 됐습니다만은, 이거는 이제 그 이십 세기 와서 열차, 자동차, 비행기들이 나타나면서 어, 이제는 뱃길이 거의 뭐 필요 없어졌으니까, 물론 뭐 부산항이라는 그런 그 해외 무역항은 필요하겠지만은 이제 그런 거하고 상관없이 일상적인 모든 뱃길은 사라졌기 때문에 그런 일이 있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